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5월 19일인데요. 음력으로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온 누리에 가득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진중권이가 이 정도면 난동 수준인데요. 진중권이가 왜 이렇게 진중권이가 이준석을 쫓아다니면서 공격을 하는지 전 이해가 안 가요. 이 정도 되면은 진중권이 얘는 평론을 그만둬야 됩니다. 그리고 진중권이는 이 정도 되면은 정치 비평을 하지 말아야 돼요. 이준석이가 부족한 게 있죠. 부족한 게 있음에도 국민들이 여론조사에서 이준석을 1위로 올려 붙이면서 국힘을 개혁하라고 명령을 하면은 진중권이가 그동안 계속 말했던 진보와 보수를 개혁하라 하는 곳에서 이준석이가 이렇게 튀어나와서 밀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깜냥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진중권이가. 중앙일보의 이 친구가 뭐 퍼스트펙티브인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칼럼을 쓰는데 거기서 또 진중권이를, 아니 이준석이를 궤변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또 비난을 해요. 칼럼난을 빌어가지고 한심한 놈입니다. 없는 이야기도 내놓고. 고고TV가 지난 이틀 동안 자율구독료와 후원 좀 부탁드린다 하고 방송을 했는데 새 얼굴인 3만원이 들어왔어요. 새 얼굴에서 힘내세요 하고. 그래서 오늘까지 그래도 고고TV가 나름대로는 정론과 사실을 말한다고 해서 한번 오늘까지 다시 후원과 자율구독료 좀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새로운 인물한테 부탁드리는 겁니다. 1년 이상을 꾸준히 10만원씩 보내주는 분도 몇 명 계십니다. 고고팀의 힘이 될 수 있도록 자율구독료와 한 달에 한 번씩 자율구독료 몇만원과 후원 좀 부탁드립니다. 고고TV의 논조는 간단합니다. 문재인으로부터 문재인을 쫓아내고 우리 정권을 갖고 오자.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4.15 총선에 대패를 하면서 그 당시에 대단히 충격을 받았는데요. 사실적인 방송을 해보고 예측을 해보자. 그래서 오세훈이가 당선된다고 4개월 동안 밀어붙였고 또 안철수와 홍준표를 비판하고 있고 홍준표는 그 대통령 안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이준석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국힘의 이준석 대표를 밀어붙이고 있고 또 대통령으로서는 윤석열 위에 김종인 조합이 돼야지 대통령 대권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다 하는 방송입니다. 고고TV에게 후원을 좀 해주십시오.
내 제목을 진중권의 백래시, 오판이다. 왜 이렇게 진중권이는 이준석한테 초를 치면서 이준석이를 깎아내리는가 이런 건데요. 내가 제목을 이렇게 달았어요. 진중권이가 김웅의 길이냐 이준석의 길이냐, 갈림길에 선 보수의 미래, 이렇게 했어요. 갈림길의 이 제목은 얘는 그러니까 이준석을 까기 위해서 이 칼럼을 실은 거야. 나쁜 놈, 중권이 나쁜 놈, 너 꼰대야 임마. 63놈은 꼬마 꼰대. 도와주지 못할 망정. 그러고도 네가 임마 진보학자라고 그러냐? 제목을 달려면 이렇게 달면 안 되죠. 김웅 플러스 이준석의 길이냐, 아니면은 기존 기득 보수의 길이냐, 이렇게 거기에서 보수의 미래가 달렸다고 달아야지. 김웅하고 이준석하고 비교를 하면서 김웅은 칭찬하고 이준석은 족 까내려. 한심한 놈! 이놈! 이 칼럼을 읽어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안 읽어봐도 돼요. 얘 말을 읽어보면은 처음과 끝이 어느 정도 수미일가는 되는데 결국은 용두삼이에요. 얘 글을 계속 읽어보면은 이게 좌파 평론가들의 특징이죠. 이준석이 올라탄 것은 백래시와 실력주의다 이렇게 하죠. 어려운 말 쓰지 마. 그리고 너는 어떻게 어려운 말 한마디씩 꼭 써. 얘는 유식한 체내려고. 백래시라는 게 반동, 반발 이런 거죠. 그죠? 그 백래시를 갖다가 하고 나온 게 뭐예요? 비유한 게 트럼프야, 트럼프. 미국의 트럼프가 백래시를 갖다가 반동과 반발, 백인에 대한 반동과 반발을 갖고 나와서 초유의 말이지, 차별주의를 하고 백인 우월주의를 해가지고 미국 국가주의, 미국 민주주의를 망쳤다 하는 것은 우리도 다 알죠. 그죠? 그게 팬덤이 있었죠. 이준석을 백래시에 비교해, 트럼프에 비교해, 이런 바보, 중권이 바보. 솔직히 준석이가 뭐 트럼프 같은 세계 초강대국, 유일무이의 강대국 세계 지도자였던 트럼프하고 비교가 되냐 임마? 하여튼 고맙다. 중권이가 이준석을 갖다가 트럼프하고 말이야 비견될 인물로 해줘가지고. 깔려면 임마 잘 까야 돼. 그랬어요. 응? 전체 내용이 그거예요. 보수가 가려고 가는 길은 얘가 좌파 이야기를 확실하게 하지만 보수는 좌파가 돼야 한다는 거야. 이 칼럼을 읽어보면은 읽어보세요. 진중권의 perspective란 거, perspective인가 티브인가 있어요. 거기에 일주일에 한 번씩 중앙일보 칼럼을 써요.
보수가 갈 길은 김웅과 같은, 김웅이도 좌파나 진보 개념이 아니라고 이게. 응? 김웅의 길, 좌파 길로 가야 된다. 어? 이준석은 극단주의다. 어? 실력 극단주의, 어? 사회적의 반발, 사회적 정오범죄의 반동으로 백래시가 나온 걸 갖다가 트럼프와 닮았다. 그래서 이준석이 가는 보수의 길은 참패다. 옳지 않다. 그 이준석은 그만해라 하는 소리예요. 얘가 지금 하는 게. 중권이 꼴통, 중권이 바보. 그래서 이준석이가 실력주의 또는 보수를 참칭하면서 극보수, 차별주의라는 물결에 올라탔다. 그래서 이준석이가 젊은 남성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결국 백래시, 사회에 대한 반동과 반발과 실력주의다 하고 내려까는데, 바이든은 임마 실력주의 아니냐? 오바마는 실력주의 아니었냐? 마크롱은 실력주의 아니었냐 임마? 임마 임마 임마. 실력을 무시하고, 그죠? 사회에 대한 반발과 반동이 없으면 그 사회는 죽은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중건이 얘가 말하는 게 무식한 놈들이 보면 그럴듯해. 근데 전부 다 궤변이고 내용이 없어. 그리고 중건이는 결론이 없어요. 결론이. 항상 비평가고 평론가들은 결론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모양 요꼴로 된 거예요, 여러분. 고고TV는 결론을 내려주는 방송입니다. 대강 말씀드렸고, 자, 김웅과 이준석을 비교한 내용을 보면은 쭝건이가 이거 읽었는데 한 20분 걸려요. 쭝건이의 perspective를 읽으면은 김웅이가 출마 선언을 할 적에 나를 보수 정당으로 이끈 말은 책임 없는 자유는 없고 스스로 돌볼 수 없는 사람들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보수주의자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노동자가 철판에 깔려 죽은 현장이고 임대 전단지가 빈 상가며 삼각김밥으로 한 끼를 때우고 콜을 기다리는 편의점이다. 택시기사, 대리기사를 말하는 거죠. 그죠? 우리는 정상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가야 한다. 가장 낮은 곳의 아픔을 공감해야 하고 그것이 바로 보수고 그 실천이 진정한 변화다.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승리 공식은 바로 변화다. 김웅이가 이런 말을 했죠. 어려운 말을 하나도 안 써요. 그래서 김웅이가 그 사고 유연성이 대단하다는 거예요. 준석이도 어려운 말 하나도 안 써요. 준석이가 이준석보다 더 똑똑해요. 근데 뭐 우리의 누구야? 어? 쭝건이 같지 말이야. Perspective, 뭐, 백래시, 어? 또 뭐 실력주의, 또 뭐, 어? Reloaded, 어? 아유, 씨, 진짜 짜증나네.
이런 어려운 말을 안 갖다 붙여요. 중권이가 제일 안 쓰는 게 사자성어를 안 쓰죠. 자기가 그래도 독일 쪽에 있으니까 프랑스 독일 쪽인가 뭐 일본인가 어디 유학 갔다 온 걸 한번 보여야 돼. 그래서 이 김웅의 말을 들어보면은 응? 책임 있는 자유는 없고 돌볼 수 없는 사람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보수주의다. 이거랑 준석이가 말한 거랑 뭐가 달라? 똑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어거지로 그냥 준석이를 까기 위해서 김웅을 대입시키고 김웅하고 차별성을 가하고 이러는데 준석이 말도 똑같은 거라니까? 김웅이가 낮은 곳의 아픔을 공감해야 한다는 공동체주의다. 근데 준석이는 좌절 분노에 올라탄 공정한 실력주의를 강조했다. 아, 똑같은 말이잖아요. 낮은 곳으로 향한다. 편의점에서 김밥 먹고 코를 기다린다. 준석이 한 말은 그러면 코를 먹고 김밥을 먹는 사람은 분노 느끼면 안 되는 거야? 김웅이 말한 그 말은 분노를 느끼니까 공정하게 남성 여성을 갖다가 동일하게 하고 젠더도 동일하게 하고 사회 구충계제도 단순화를 하자. 그래서 거기서 실력이 있는 사람이 공정한 실력이 나와야 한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가 한 말도 몰라, 중건이는. 한 써대고 봐. 응? 그래서 준석이는 특정 타깃 집단을 노려 성별, 진영, 국적 도구는 편을 가르고 진영에 관계없이 사입으로 보면 된다. 너가 그래 바보라는 거야. 그런 적도 없어, 중건이는. 꾸역꾸역 트럼프도 갖고 들어오고 기존의 박근혜 정권도 갖고 들어오고 막 이래 얘는. 응? 국힘이 영남을 기반으로 한 정당으로 혁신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홍준표, 황교안 전 대표 등 구체제의 복귀를 원하는 이들이 많은데 중건이 말이에요. 당의 조직과 당원 구성이 혁신을 바라는 신인이나 청년들에게 원천적으로 불리하여 지도부의 세대교체가 이루어지기 힘든 구조다. 거기서 김웅이 나오고 임마 준석이가 나오는 거야. 응? 대표 경선에서 초선인 김웅과 이준석 최고위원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보수 혁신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현상이리라. 흥미롭게도 이 두 주자의 노선이 전혀 다르다. 이 차세대 보수의 두 가지 기능형태를 보여준다. 가능태를 보여준다. 뭐가 전혀 달라 임마? 전혀 다르긴 똑같은 내가 볼 적에는.
김웅은 공동체주의에 입각한 새로운 보수를 내세우고 김종인 비대위의 신정강정책과도 합치않다. 반면 이준석은 실력주의를 말한다. 전통적 시장 만능주의의 보수의 다운그레이드 버전이다. 아유 자식이 참. 문제는 이 퇴행적 흐름이 젊은 보수층의 폭발적 관심을 받는다는 데 있다. 이준석이가 퇴행적 보수래? 아이고 이 한심한 놈아. 중권이. 응? 똑같은 말이에요. 김웅이나 준석이나. 그래 이게 단어를 갖다가 엉뚱하게 협착을 시키면서 둘을 갈라치우고 준석이를 까는 거야. 응? 이준석의 해법은 경쟁의 공정성을 보장할 테니 각자 실력으로 해결하는 것이다. 아 맞지 마. 공정한 경쟁을 보장하면 각자 실력으로 해결하라는 것이 사회주의도 그래. 너가 좋아하는 사회주의 좌파도 거기도 뭐 사회주의에서 당원이 되고 공산당이 되려면 임마 공정한 경쟁 없이 지들끼리 막 실력이 없이 암묵적으로 암묵적으로 하고 있잖아. 경쟁은 개인적 해법이지 국가적 해법이 아니다. 아무리 공정해도 경쟁의 승자는 소수, 패자는 대다수, 취업문 놓고 무한 경쟁하는 이들을 공정한 헝거게임으로 몰아넣는 해법이 될 리가 없다. 그러니까 진중권이가 좌파잖아요. 어? 경쟁은 개인적 해법인데 그럼 국가가 국가 간의 경쟁은 그러면은 국가와 국가 간의 경쟁은 뭐 어떻게 설명할래? 국가 간의 해법 아니냐 이놈아. 개인이 경쟁이 없으면 그 사회는 말이죠. 없어져요. 원시사회도 경쟁이 있어요. 큰 짱돌 들은 애가 작은 짱돌 들은 애가 더 팰 수 있잖아요. 이념 전의 문제죠. 또 여기서 말해, 이제부터는 말할 필요가 없는 게, 이준석이가 말이야, 여성 할당제와 가산점을 없애겠다. 구의역 김군 평택항 이선호 광양항 30대 부부노동자 강남역 살인사건의 여성 혐오 사건 이런 걸 끌고 나와서 준석이가 말이야 백래시를 갖다가 들고 나왔다. 그래서 20대 남자들을 선동한다. 이런 식으로 또 칼럼을 써. 내 이놈! 준석이는 그런 말 한 적 없어. 그러니까 요게 말이야 중권이가 준석이한테 지적으로 말이야 패배를 당하고 나니까 아주 돌아버리는 거야 얘가. 막 쏟아내 막 쏟아내. 민주당의 실수는 말이야 이민자 성평등 성소수자 등의 정체성 정치에 몰두한 것이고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었어. 백인 하층민의 삶을 돌보지 않았어 민주당은. 그러니까 트럼프가 말이야 백래시 반발 심리로 나와가지고 말이야 그 물거리 편성해가지고 정권을 잡았고 미국을 개판으로 올려놨다. 개판했다.
그런데 이준석이가 미국의 백래시를 갖다가 백래시 그 물결에 올라탔다. 그래서 젊은 남성들에게 말이야, 백래시와 실력주의를 결합시킨 것이다. 너희들의 고통은 남성을 역차별하는 제도의 탓이다. 할당제와 가산제를 폐지해 공정한 경쟁을 보장해 줄 테니 너희들은 자신의 실력으로 경쟁의 승자가 되라 하고 이준석이가 20대 30대 남자들을 꼬드기고 있다 이런데, 아이고 그만해 임마 그만해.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몇 번 말씀드리잖아요. 여성들도 이준석 좋아해요. 그리고 이게 얘가 말하는 이준석이는 가장 강력하게 젠더 갈등을 들고 나온 그게 맞아요. 남성 혐오, 여성 혐오 건드린 적도 없고, 그 다음 여성 할당제, 또 여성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걸 갖다가 폭발적으로 말한 적도 없어요. 자꾸 얘가 끓는 거야, 쭝건이가. 그러니까 준석이가 대답하는 그 과정인데 귀찮아해, 준석이는. 쭝건이 큰일 났다. 준석이가 임마 국힘 당대표 되면 너 어떡할래? 전국을 움직이는 2인자야 임마. 2, 3인자야. 국회의장 필요 없어. 국무총리 필요 없어. 대통령 다음에 여당 당대표는 대통령의 꼬봉이지만은 야당 당대표는 임마 대통령과 싸우는 제2인자의 정치계에서 제2인자의 위치에 들어가는 거야 임마. 그래서 이걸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봤는데요. 거지 같은 놈이야. 여기서 차이나타운 말이 어쩌고 저쩌고. 차이나타운 같은 거는 솔직히 유튜버나 떠들었지. 왜 우리나라의 차이나타운을 자꾸 세우는데? 그래서 얘가 하는 말이 대선 때 앞으로 한국의 보수는 김웅의 길로 갈 것인가 이준석의 길로 갈 것인가 이런 제목을 달아서 염려마. 김웅이나 이준석이나 똑같은 개념을 갖고 있어요. 말로 표현하는 게 조금 다르다 뿐이지 결국은 김웅이가 이준석한테 양보를 해요. 본선에 올라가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